이 그립법은 심그립도 아닌 심그립. 보시죠. 뿅. 안녕하세요, <laughs> 조장사입니다. 자, 오늘은 예, 제가 그립 감는 거를 좀 알려드리려고 예, 하는데, 보통 이렇게 새 그립 이렇게 사시면은 예, 이거 보통 이렇게 벗겨내고 이런 상태가 되는데, 여기에서 제 저만의 또 감는 그립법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 다들 모르실 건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요거를 감아줍니다. 어, 좀 뭐 대충 감으면 돼요. 짜잔, 이렇게 또 감았는데, 자, 한번 감아볼게요. 짜잔. 자, 여기 이제 그립이 왔는데, 여기에 보시면은 뭐 다른 사람과 똑같습니다. 이렇게 그냥 일단 기본적으로 앞에를 한 두 바퀴 감아줘요. 어? 좀 당기면서 당겼을 때 이렇게 좀 확실히 당기게 보여지죠. 이렇게 당겨서 잡은 다음에 여기서가 중요해요. 여기서 두 번째 손가락으로 얘를 살짝 이렇게 접습니다. 살짝 이렇게 그래서 접어서 접으면 이렇게 되죠. 모양이 모양이 이제 이렇게 되는데, 모양이 이렇게 된 상태에서 누르는 거예요. 안쪽 면은 이렇게 돼 있겠죠. 이렇게 해서 저, 접으면은 이게 심그립도 아닌 심그립, 심그립도, 아 근데 심그립을 쓰, 심그립을 쓰니까 좀 제가 불편하더라고요. 심그립이 너무 아금이 많이 들어가고 불편해서 이런 상태로 잡아주면 심그립 아닌 심그립, 요거를 계속 이렇게 약간 반쯤 접어주는 겁니다. 살짝 접어주면 약간 이런 형태가 돼요. 이런 형태, 심그립도 아닌 심그립. 그냥 다 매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초점이 이렇게 잡혀지네. 이런 식으로 완성을 했습니다. 예, 굉장히 심그립도 아닌 심그립. 걸리고 그립 바꾸는 거는 또 이게 잘 바꿔집니다. 잘 바꿔지는 심그립 완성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 보시고 이렇게 만들어서 바꾸는 것도 좋고 이렇게. 감사합니다.